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이전 강의에서 봤던 사채 발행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했고요. 그 개념을 가지고서 사채가 액면 발행되고 할증, 할인 발행됐을 때 어떻게 사채 가격이 결정되고 회계 처리가 되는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채 발행과 관련해서 이제 액면 발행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케이스를 통해서 한번 보시죠. 사채 액면 금액이 10만 원이고요. 만기가 2년이에요. 그리고 액면 이자율이 10%, 그리고 시장 이자율이 10%인 사채를 X1년도 1월 1일 날 발행한 경우 사채와 관련된 회계 처리를 하라고 해놨죠. 자, 사채 발행비는 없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거래 비용이 없다. 그러면 이 시장 이자율이 곧 유효 이자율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사채 현재 가치부터 먼저 계산을 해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X1년도, X2년도 이렇게 2개년도 만기가 2년이에요. 자, 그러면 매년 액면 이자를 10,000원씩 지급하기로 약속을 했고요. 그리고 2년 말에 원금 10만 원도 상환을 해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럼 각각의 미래 현금 흐름을 우리가 현재 가치를 구하게 되면 이 현재 가치 계산한 이 금액이 채권의 시장 가격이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채권의 시장 가격이다. 그러면 지금 기업에서도 액면 이자율을 10%로 주고 있고 시장에서도 지금 시장 이자율이 10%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이 금액은 액면 금액대로 현재 가치가 계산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은 이렇게 액면 금액 10만 원으로 현재 가치가 계산이 됩니다. 자, 이런 걸 우리는 액면 발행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사채를 발행했을 때 기업의 입장에서는 지금 10만 원의 자금을 조달하고 미래에 10,000원, 10,000원, 10만 원 하게 되면 12만 원이 현금이 유출이 되겠죠. 그럼 현재 가치와 미래에 유출되는 12만 원의 차이 금액 2만 원만큼은 뭐겠어요, 여러분? 그 기간에 따라 자금 사용 대가로 지급하는 이자 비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채권의 시장 가격인 현재 가치를 계산할 때 계산기로 이걸 하나하나 다 이렇게 현재 가치 공식에 맞춰서 이렇게 계산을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자, 그래서 현재 가치 계수라는 거를 만들어 놨어요. 그럼 현재 가치 계수라는 건 뭐냐면 이 동일한 미래 현금 흐름, 이걸 이제 연금이라고 하는데 요 동일한 현금 흐름에 대한 요 현재 가치 계산하는 요 공식을 다 계산해서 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1 나누기 1.1 그리고 1 나누기 1.1 두 번 한 거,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1.1분의 1, 1.1 나누기 두 번 한 거, 이걸 더해서 금액이 얼마인지 이 계산 이 계산 금액을 미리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계산할 때 현가계수를 이용하면 좀 빠르게 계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치 계산을 위해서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미리 계산해 놓은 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원금하고 연금을 따로따로 우리가 계산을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10,000원, 10,000원 이건 연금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 이 동일한 미래 현금 흐름을 1.1로 한번 나눴고 또 요 2년 후에 미래 현금 흐름을 1.1로 두 번 나눴잖아요. 요 나눈 그 숫자를 이렇게 다 계산을 미리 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1.735537이 나와요. 이거를 연금의 현가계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 요 미래 현금 흐름 요 지금 10만원, 이 10만원은 이건 원금이잖아요. 그래서 원금에 대한 현재 가치 계산할 때는 1.1을 두 번 나눈 거죠. 이거는 이제 원금의 현가계수라고 해가지고요. 1.1로 두 번 나눈 요 금액을 미리 표로 다 계산해서 이 숫자를 다 넣어놓은 거예요. 이런 거 현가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연금의 현가계수, 요 현가계수가 나와 있을 거고요. 원금의 현가계수, 요 현가계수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연금의 현가계수를 이용해서 동일한 현금 흐름인 10,000원의 연금의 현가계수 요 금액을 곱해서 나온 게 요 금액이고요. 또 원금의 현가계수, 자, 원금 10만원에 원금의 현가계수 0.826446 그걸 곱하게 되면 원금에 대한 현재 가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금액을 우리가 더하게 되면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좀 더 빠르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 가치를 빠르게 계산하기 위해서 이런 현가 계수를 미리 계산해서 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현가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현가표를 이용해서 현가 계수를 이용해서 현재 가치를 좀 더 빠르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개념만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자, 이렇게 현가 계수를 통해서 현재 가치 계산해 보니까 얼마가 나왔죠, 여러분? 예, 10만 원이 나왔죠. 그죠? 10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사채의 액면 금액과 이 사채의 현재 가치가 10만 원, 10만 원 동일하게 되죠. 이걸 우리는 액면 발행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사채를 발행하게 되면 이렇게 기간이 길고 그러니까 이 사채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하기 위해서 상각표라는 걸 미리 만들어 놔요. 자, 그걸 우리가 유효이자율 상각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부금액, 유효이자, 액면이자, 유효이자와 액면이자의 차이 금액을 이렇게 상각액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지금 액면은 발행되는 경우에는 지금 X1년도 1월 1일 날 10만 원의 사채가 발행이 됐죠. 그럼 X1년도 1월 1일 날 기업의 입장에서는 현금 10만 원이 들어오고, 자, 사채는 액면 금액으로 표시하기로 했죠. 그래서 액면 금액 10만 원. 자, 차이가 없어요. 액면 발행이니까. 그럼 X1년도 12월 31일 날 요 액면 금액의 지금 유효이자, 거래 비용이 없다면 시장 이자율과 동일하겠죠. 그래서 지금 10%였잖아요. 아까 시장 이자율이. 그러면 10만 원에 10%를 곱하면 연말에 실질적인 이자 비용은 10,000원이죠. 기업의 입장에서. 실질적인 유효이자가 10,000원인데, 자, 현금으로 액면이자 지급하는 게 10,000원이에요. 동일하니까 유효이자와 액면이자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나는 그대로 갚을 사채의 장부 금액은 10만 원 그대로 있는 거죠. X2년도 말에 갚기로 했으니까. 그러면 X2년도 12월 말에는 직전 연도에 내가 갚아야 될 사채의 장부 금액에다가 유효이자 10%를 곱하면 10,000원이 실질적인 이자 비용이 되는 거고, 유효이자가 되는 거고, 약속된 액면이자도 10,000원이었죠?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X2년도 말에 만기 때 우리 아까 그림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10,000원, 10,000원, 요 10,000원까지 지급을 했고, 그럼 X2년도 말 12월 말일에 만기 때 원금 10만 원도 상환하기로 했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원금 10만 원을 상환하게 되면 사채 부채는 감소하고 현금이 나가겠죠. 괜찮을까요? 네, 이게 이제 사채의 액면 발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채의 할인 발행은 어떤 개념이냐라는 거죠. 자, 아까 그 케이스랑 동일한데 액면 금액이 10만 원이고 만기가 2년이고 액면 이자율이 10%예요. 이러한 사채를 발행하게 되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매년 말 액면 이자를 지급해야 될 거고요. 2년 만기니까 2년 12월 말일 날 10만 원의 원금도 상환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런 미래 현금 흐름을 지금 X1년도 1월 1일 현재 시점에서 이 채권을 발행했다라고 했을 때, 자, 시장 이자율이 10%면 이 채권의 시장 가격이 10만 원으로 일치하겠죠. 액면 금액과. 근데 지금 시장 이자율이 12%를 줘요. 시장에서 12%를 줘요. 그러면 12%를 준다는 것은, 자, 이 채권을 지금 투자하려고 하는 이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이 채권을 당연히 사려고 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다른 곳에 투자하면 12%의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채권은 시장에서 가격이 떨어지게 돼요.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얼마까지 떨어질 거냐라고 했을 때 이 미래 현금 흐름을 유효 이자율인 이 시장 이자율로 현재 가치한 금액만큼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치 시장 이자율로 계산해 봤더니 거래 비용이 없다면 이 12%가 곧 유효 이자율이 되겠죠? 그래서 유효 이자율로 현재 가치 계산해 봤더니 얼마가 나왔어요? 96,619원이 나옵니다. 계산해 보시면 자, 이 96,619원이 뭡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의 이 채권의 시장 가격입니다. 채권의 시장 가격이 액면 금액, 표시 금액보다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미래 현금 흐름을 12%로 시장 이자율로 현재 가치한 것만큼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채권은 시장에서 X일년도 1월 1일 이 시점에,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 채권은 96,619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러면 이 채권의 시장 가격과 이 미래 현금 흐름을 일치시켜주는 할인율, 이 12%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이제 유효이자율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뭐 사채 발행비와 같은 거래 비용이 발생하게 되면 이 시장 이자율, 즉 유효이자율이 바뀌겠죠. 그죠? 근데 거래 비용이 없다 그러면 이 시장 이자율이 곧 유효이자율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채권 시장에서 투자자들은 채권을 구매하려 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수요 공급 원리에 따라서 시장 이자율에 의해서 채권의 가격이 하락하게 되고 기업은 어쩔 수 없이 할인 발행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회계 처리를 위해서 이렇게 유효이자율 삼각표를 작성하는 겁니다. 자, X년도 1월 1일 시점에서는 이 사채가 얼마에 거래가 된다고 그랬죠? 여러분 여기 96619 요 금액에 거래가 되는 거예요. 그럼 기업은 요 금액을 자금을 조달하는 겁니다. 그럼 X년도 12월 말에는 요 지금 사채 내가 빌린 돈, 요 96,619원의 유효이자율, 시장이자율 12%를 곱하게 되면 내가 X년도 12월 말에 실질적으로 부담했어야 되는 이자는 11,594원이 나옵니다. 근데 내가 약속된 액면이자는 10,000원이다 보니까 차이가 나게 돼요. 이 차이가 나는 걸 제가 상각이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자, 회계 처리 한번 볼게요. 자, X년도 1월 1일 날 기업의 입장에서는 현금이 96,619원이 들어옵니다. 그럼 이건 사채로 잡아주면 되는데 이 대변에다가 사채 금액을 이렇게 96,619원이라고 기록을 하게 되면 이 사채가 할인 발행됐다는 걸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채를 액면 금액으로 기록해주고 이 차이나는 금액을 사채 할인 발행 차금으로 요 사채의 차감 계정으로 기록을 해 놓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록을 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기록해 놨다가, 자, X년도 말에 지금 실질적인 이자 비용이 11,594원이 나왔잖아요. 이 표에 보시면. 근데 현금으로 지급되는 액면이자가 10,000원입니다. 그러면 차이가 나는 것만큼 사채의 장부 금액이 더 커져야 되는 거죠. 그죠? 돈을 적게 준 거니까 이것만큼 더 커져야 되는데 사채를 바로 기록해주면 안 되는 게, 사채는 액면 10만 원으로 해놨고 요 사채 차감 계정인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을 사채에서 차감적으로 표시해 놨으니까 사채의 차감 계정을 상각해주면 사채의 장부 금액은 요 금액만큼 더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채의 장부 금액은 왜? 사채에 차감되는 금액이 요것만큼 상각돼서 차감되는 금액이 줄었으니까 사채의 장부 금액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요 상각액만큼. 자, 그럼 X2년도 12월 말일 날에는 자, 직전연도 말의 사채 장부가액 98,213원 곱하기 유효이자율 12%를 곱하면 11,787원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액면이자는 10,000원이니까 요 상각액이 발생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럼 X2년도 말에는 이자 비용이 유효이자가 11,787원, 현금으로 지급되는 액면이자는 10,000원. 그럼 차이나는 금액만큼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을 상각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전부 제거가 되고 사채의 만기 상환 금액인 액면 금액만 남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걸 만기 X2년도 12월 말에 현금으로 상환했다라고 하게 되면 요 10,000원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거래가 종결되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여러분? 이런 거를 우리는 할인 발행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할인 발행됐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자, 재무제표에 표현하기 위해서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을 사용하고, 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우리가 차변에 기록을 하지만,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우리가 차변에 이렇게 기록을 하지만, 재무상태표에 표시할 때는 사채의 액면 금액에서 차감하는 형태로 표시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변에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기록을 했지만 재무상태표 대변에, 사채는 부채니까 대변에 나타나겠죠? 대변에 사채의 액면 금액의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차감적으로 표시를 해주자라는 거예요. 차변에 있는 거를 대변에다가 이렇게 차감적으로. 그래서 10만 원에다가 3381을 빼게 되면 96619가 사채의 장부 금액이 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여러분? 요거는 X1년도 1월 1일에 96619 요 금액과 일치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될까요, 여러분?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할증 발행되는 경우도 한번 회계 처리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케이스인데요. 액면 금액이 10만 원이고 만기가 2년이고 액면 이자율이 10%, 시장 이자율이 8%인 사채를 X1년도 1월 1일 날 발행한 경우에 회계 처리를 해봐라. 자, 그러면 이런 사채를 발행하게 되면 액면 금액의 10% 액면 이자율을 매년 10,000원씩 액면 이자를 주기로 약속을 했고요. 자, X1년도 1월 1일 날 현재 시점에서 이 채권의 가격을 계산해 봐야 되겠죠. 자, 2년 만기니까 X2년도 12월 말일 날 원금 10만 원도 상환을 해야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액면 이자율이 10%인데 지금 시장에서 시장 이자율이 8%밖에 안 된다 라고 하면은 사람들은 이 기업의 채권을 사려고 하겠죠. 시장 이자보다 더 이자를 더 많이 주니까 이 채권을 사람들은 사려고 할 거예요. 그럼 당연히 수요가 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채권의 가격은 그렇죠. 올라가겠죠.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이 표시된 액면 금액보다 더 올라갈 거예요. 할증 발행될 거라고요. 그러면 어디까지 발행될 거냐라고 했을 때 시장 이자율로 현재 가치한 것만큼, 시장 이자율로 현재 가치한 것만큼 올라갈 거예요. 계산해 보시면 103,566원이 나옵니다. 자, 이게 이 채권의 현재의 시장 가격이 되는 거죠. 채권의 시장 가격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액면 금액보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시장 이자율이 8%로 액면 이자율보다 적기 때문에 자, 투자자들은 기업의 채권을 구매하려고 할 것이고 수요가 많으니 당연히 시장 이자율로 계산한 현재 가치가 채권의 시장 가격이 높게 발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할증 발행됐을 때 유효이자율 삼각표를 그려보면 자, 요 금액 103,566원으로 X년도 1월 1일 날 요 사채가 발행이 될 거예요. 그럼 유효이자, 시장이자율은 8%, 액면이자율은 10%. 그러면 X년도 12월 말일 날 사채의 장부금액 103,566원에 8%를 곱하면 유효이자는 8,285원이 나오고요. 근데 현금으로 액면이자 지급한 게 더 많으니까 요 차이 나는 금액만큼을 사채의 장부금액에서 줄여주는 거예요. 요 103,566원 빼기 1,715원을 빼게 되면 요 금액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X년도 말에 사채의 장부금액 101,851원인데 8%를 곱하면 X2년도 말에 유효이자가 나오는 거고, 자, 액면이자 10,000원을 줬으니까 요 차이 나는 금액만큼 1851만큼 사채 장부금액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럼 사채는 10만 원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마지막 연도는 단수 차이를 제가 조정했습니다. 참고로. 자, 그럼 회계 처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X년도 1월 1일 날 기업은 자, 액면 10만원짜리를 발행하고 10만 3,566원의 자금을 조달하겠죠. 그렇죠? 그런데 사채를 우리가 분개를 할 때 대변에다가 10만 3,566원이라고 분개를 그냥 해버리면 이게 할증됐다라는 걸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채는 액면 금액으로 이렇게 기록을 해주시고 액면 금액 초과된 3,566원만큼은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이라고 해서 요 사채 액면 금액에 가산하는 계정을 하나 설정해 두는 거예요. 그렇게 했다가 자, X년도 12월 말일 날, 자, X년도 12월 말일 날 지금 유효이자가 얼마입니까? 8,285원이 실질적인 유효이자 비용인데 액면이자로 현금으로 주는 거는 10,000원이죠. 더 줬죠. 그러면 사채의 금액을 줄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채를 줄이면 안 되고 사채는 액면 금액으로 표시했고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의 별도 계정을 썼으니까 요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을 상각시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사채의 가산 항목인데 가산되는 금액이 없어져서 줄었으니까 사채의 장부 금액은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이렇게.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그럼 X2년도에 유효이자는 8,149원이니까 이자 비용 처리해 주시고, 자, 액면이자는 10,000원을 지급했죠. 그럼 차이나는 금액만큼은 대변에 잡아놨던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을 상각시켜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사채의 가산 항목이 그만큼 줄어들어서 이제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다 제거되고 사채의 액면 금액 10만 원만 대변에 남겠죠. 요거를 현금으로 상환하게 되는 이러한 패턴으로 회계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할증 발행에 대한 회계 처리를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우리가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사채가 할증 발행된 것을 재무상태표에 표시하기 위해서 구분해서 회계 처리를 한 것이고요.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사채의 가산 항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채는 액면 금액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이렇게 대변에다가 기록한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이 부분은 사채 바로 밑에다가 사채 가산 항목으로 표현을 해서 사채 장부 금액이 이 금액이다. 103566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대변했던 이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매년 이자 비용 처리할 때 이렇게 차변에 상각돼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채, 액면 발행, 그리고 할인 발행, 할증 발행에 대한 이야기를 봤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이제 사채 발행비입니다. 자, 사채 발행비라는 것은 뭐냐 하면 지금까지는 사채 발행비를 얘기하지 않았죠. 근데 사채 발행비는 사채를 발행하는 시점에서 사채 발행과 관련해서 발생되는 이런 증권사 수수료, 또 증권 인세비 등과 같이 사채 발행과 관련된 비용을 말해요. 그럼 이 사채 발행비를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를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사채 발행을 위해서 들어간 거니까 사채 발행 금액에서 차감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별도로 비용 처리하지 않고 사채 발행 금액에서 차감하게끔 우리가 회계 기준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채 현재 가치가 10만 원짜리, 액면 10만 원짜리 사채를 발행했다. 액면 발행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채 발행비가 10,000원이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10만 원에 발행을 했지만 사채 발행비 10,000원이 들어갔으니까 이 10,000원을 별도의 비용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할인 발행된 걸로 보는 거예요, 그냥. 자, 액면 금액이 지금 10,000원이고 액면 발행됐지만 사채 발행비 10,000원이 지금 발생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 순수하게 발행된 금액은 10만 원에서 10,000원을 차감하게 되면 9만 원에 발행이 된 거죠. 사채 발행으로 해서 조달된 자금은. 그러면 사채는 액면 금액으로 기록하고 이 사채 발행비 나간 것은 비용이 아니라 할인 발행된 걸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사채 발행비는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줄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사채 발행 금액에서 차감하라는 얘기는 이제 액면 발행 됐을 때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예를 들어서 사채 액면 금액 5,000원짜리를 5,000원에 발행을 했어요. 근데 이 발행을 하는 과정에서 사채 발행비로 300원의 사채 발행비가 현금으로 지출됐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차변에 수수료 비용 이렇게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라 사채 발행 금액에서 차감을 하라는 얘기는 지금 5,000원에 발행이 됐지만 사채 발행비 300원 나간 것까지 고려하면 4,700원에 발행이 된 거예요. 그럼 요 300원만큼은 비용이 아니라 사채 할인 발행 차금으로 처리해 주시는 거예요. 그냥 제가 약자로 사할차라고 썼습니다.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자, 그러면 할인 발행됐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자, 사채 액면 5,000원짜리를 4,000원에 할인 발행했어요. 근데 사채 발행하는 과정에서 사채 발행비로 300원이 나갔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그냥 1,000원으로 하고 300원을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할 거냐, 그렇게 하지 말고 4,000원 발행 금액에서 300원 나간 거를 차감해보면 결국에 순수하게 들어온 자금, 발행 금액은 3,700원이 되는 거니까 요 300원도 사채 할인 발행 차금에 포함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될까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액면 발행이나 할인 발행 됐을 때 사채 발행비가 나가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으로 회계 처리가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자, 할증 발행됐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액면 5,000원짜리 사채를 6,000원에 할증 발행됐다라고 하게 되면 사채 할증 발행 차금, 그냥 약자로 썼습니다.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이 1,000원이겠죠. 근데 이 과정에서 사채 발행비가 현금으로 300원이 나갔다라고 하게 되면 손수한 들어온 자금은 6,000원에서 300원이 나갔으니까 5,700원이 들어온 거죠. 그럼 300원만큼을 별도의 비용으로 하는 게 아니라, 차변에 비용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을 줄여주는 거예요. 300원을 이렇게. 이해될까요? 그러니까 6,000원에 발행했지만 사채 발행비 300원이 나갔다 그러면 5,700원에 발행된 걸로 봐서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700원으로 잡아라 이 얘기예요. 그럼 결국에 사채 발행비가 발생하면 액면 발행이나 할인 발행의 경우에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으로 처리가 되는 것이고, 할증 발행했을 때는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이 줄어드는 거예요. 사채 발행비만큼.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사채 발행비 별도의 비용 처리하지 않고 사채 발행 금액에서 차감한다는 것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강에서 또 나머지 내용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